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주체 111 2022년 2월 8일 제2차 건설부문 일꾼 대강습 참가자들에게 역사적 소환, 새로운 건설혁명으로 우리식 사회주의의 문명 발전을 선도해 나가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불멸의 건설대강의 구절구절을 다시금 새겨안으며 온 나라 건설부문의 일꾼들과 건설자들은 천재적인 예지와 탁월한 용도로 문명 부강한 사회주의 리상국 건설의 지름길을 환히 밝혀주시고 온 나라의 새로운 불길을 지펴주신 경의하는 총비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가슴 뜨겁게 돌이켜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제2차 건설부문 일꾼 대강습에 참가해서 경의하는 총비서동지 역사적 소환을 받아온 때의 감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건설 부문에서 인민대중 제일주의를 절대 이념으로 삼고 주체성과 민주성, 현대성을 얽혀 결합시키는 사상, 지방건설을 중요한 전략적 가업으로 틀어지고 나갈 때에 대한 사상을 비롯해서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 소환에서 제시하신 사상 이론은 우리 인민의 지하가 시대적으로 정확히 반영한 강령적 지침입니다.
소원을 받아안던 2022년을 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연초부터 인민의 만복을 예고하는 버무리가 연이어 울려 퍼지던 시기였습니다. 새로운 건설혁명으로 우리식 사회주의 문명 발전을 선도해 나갈 때 대한 역사적인 소환과 화성지구 1만 세대 살림집 건설 착공식, 그리고 연이어서 연포실농장 건설 착공식에서 하신 강령적인 연설들로 진격의 화살표가 힘있게 그어졌습니다.
새로운 주체 100년대 첫 기슭에서부터 사회주의 조선의 새로운 비약의 연대를 펼쳐나가는 데서 건설 부문 사업을 중시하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시대 발전의 요구에 맞게 건설에서 혁명을 일으키기 위한 웅대한 구상을 펼치시고 그것을 위한 투쟁을 현명하게 영도하셨습니다. 주체의 사회주의 건축은 인민대중 제일주의 건축이라는 고전적 정식화를 내리시고 인민의 지향과 요구, 편의와 미감을 절대의 기준으로 하여 모든 건축물들을 최상의 질적 수준에서 완공하도록 현명하게 이끌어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정력적인 영도 밑에 나라에 이르는 곳마다에는 노동당 시대의 기념비적 창조물들이 훌륭히 일떠섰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서한에서 설계도면의 선 하나 점 하나에도 노동당 시대의 사상과 녹, 양은 기상이 반영되고 세계와 당당히 교류는 높은 문명 수준이 비키게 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건축 설계 부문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키는 데서 나서는 가업과 방도들을 명백히 밝혀주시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우리 건축가들에게 중요한 자료들도 내려보내주시고 바람세찬 건설장에서 선수 구름까지 그려주셨습니다. 그 나날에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친히 지도하여 주신 화성지구 1단계 살림집 건설 형성하는 1600여 건, 그리고 살림집 건설 형성하는 2022년 한 해에만도 무려 2000여 건에 달합니다.
아무리 시련과 난관이 겹싸여도 인민을 위한 건설은 계속되어야 한다는 철석의 의지를 지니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 현명한 영도 아래 이 땅 위에 천지개벽의 새 역사, 건설의 대번영기가 줄기차게 펼쳐지고 지방건설과 농촌건설, 산업건설을 비롯한 건설의 모든 분야에서 커다란 성과들이 이룩되고 있는 속에 당중앙이 제시한 지방발전의 새로운 리정표인 지방 20승 10정책과 그 실현을 위한 과학적인 실천 방향을 받아하는 전국의 건설부문 일꾼들과 건설자들은 지방공업공장 건설을 당에서 바라는 높이에서 완벽하게 수행해갈 열의를 안고 더욱 분발해 나섰습니다.
우리 당은 앞으로 온 나라 인민들의 생활행복을 근본적으로 개변시켜 우리나라를 사회주의 낙원으로 건설할 거창한 설계들을 펼쳤습니다. 우리는 시공의 질을 높이기 위한 사업을 빈틈없이 진행함으로써 대상 공사를 훌륭히 끝내고.
지금 건설 부문의 일꾼들과 건설자들은 가장 혁명적이며 과학적인 주체의 건축 강령을 마련해 주시고 인민대중 제일주의 건축의 최전성기를 펼쳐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높은 뜻을 받들어 우리 국가의 더욱 세차게 일으켜갈 혁명적 열정에 넘쳐 있습니다.
모범적인 단위들과 기대들의 26호 모범기대 용예상을 수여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 제1504호가 발표되었습니다. 정령에 의하면 업적을 옹호 고수하고 빛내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여 기계 설비와 생산공정의 현대화 정보화를 다그치고 근로자들의 기술기능 수준과 과학지식 수준을 높여 맡겨진 인민경제 계획을 넘쳐 수행했으며 생산문화 생활문화를 확립함으로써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 적극 이바지한 김일성 종합대학 조선어문학부, 평양기초식품공장 만내기 직장, 단촌 청년기관차대 전기기관차 붉은기 1호를 비롯한 9개 단위와 기대에 3중 26호 모범기대 용해상이, 평양 양말공장 준비직장, 양화수산사업소 5호 1선단 대양산 1호를 비롯한 7개 단위와 기대에 2중 26호 모범기대 용해상이, 평촌구역 채과도매소를 비롯한 22개 단위의 26호 모범기대 용해상이 수여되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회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각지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농합의를 실속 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황해남도 안의 농장들에서 영농자재와 모판 재료들을 틈없이 갖추면서 지력을 높이기 위한 사업을 적극 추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농장은 전반적으로 해아성 충적지 논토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농장에서는 이 피별로 포전별로 토양 분석 한 데 기초해서 그에 맞는 과학적인 영농 대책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장적으로 산성토양 개량이 필요한 소석계약부를 전부 끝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냉습지 개량 면적에 대한 대책은 지금 현재 우리가 명고, 그다음에 물도랑책이 이거 냉해에 의한 피해를 막기 위한 대책 세우고 있습니다.
남포시 강서구역안의 농장들에서 당면한 영농 작업을 실속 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구역안의 농장들에서는 대중의 앙양된 요리에 맞게 작업반별, 분조별 사회주의 경쟁을 조직하고 구름새와 실어 나르기를 적극 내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퇴비 생산량에 따르는 이제 알곡 생산량을 정확히 이제 분석 평가한 시험 자료에 근거해서 그 포전마다 필지마다 퇴비량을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매 작업반마다 닌 영양 원소를 보충하기 위한 질 좋은 니네한 발효 퇴비를 생산해 놓았습니다. 이와 함께 해마다 독을 보아온 미생물 발효 퇴비와 감탕을 비롯한 질 좋은 퇴비를 생산하고 집중적으로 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 농장에서 몇 해 동안 해본 데 의하면 철저히 발효퇴비로 만들어서 내는 것이 좋았습니다. 발효퇴비를 만들어내면 토양이고 미생물상도 좋게 하고 지력도 높여서 알곡 수확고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농장 지난 가을부터 발효퇴비를 생산해 놓았습니다.
라선시 라진구역에서 논문을 힘껏 덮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구역에서는 거름 원천을 적극 찾아내서 마련한 수백 톤의 질 좋은 도시거름을 농축산물 생산 분사업소들에 보내줘서 당면한 농사차비에 떨쳐나선 농업근로자들을 크게 고미해 줬습니다.
평천구역 청년동맹위원회에서 수많은 고름과 선홍기구들을 강남군안의 청년분조들에 보내줘 당 자비에 떨쳐나선 농장원들을 크게 고매해줬습니다.
남포시 청년동맹위원회에서도 농촌을 힘있게 지원할 요리 않고 각 구역 군청년동맹위원회들에서 마련한 수천 점의 소농기구들을 시안의 청년 작업반 보내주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할아버지, 이 복숭아를 잡수시면 병이 확 나을 거예요.
얘들아.
할아버지!
고마워.
할머니,
내가 땅 한 대 물어보면 그들은 뭐가 먹고 싶고 어디가 아프다고 다 대답하는 것만 같아요. 전 사실 세상에서 제일 솔직하고 애누리를 모르는 저 땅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전 땅과 일생을 같이 하기로 했어요.
는 일면이 경제 규율 강화는 국가의 부흥 발전과 직결된 중대 사이다. 이런 제목의 글을 싣고 어기는 계획 수행이 명백한 실천적 담보를 확보하기 위한 전인민적인 투쟁의 청분기에 나선 황해제철연합기업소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원호식 판련석 조개에 성공하고 운영에 진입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의 고귀한 가로치심, 조국의 부강 발전을 위한 힘을 키우는 것보다 더 큰 애국은 없다. 이런 제목의 기사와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모범적인 단위들과 기대들이 26호 모범기대 용의상을 수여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우리 청년들이 불같은 애국 열의를 다시금 높이 발휘할 수 있는 새 활모델을 펼쳐주시고 주실 수 있는 사랑과 믿음을 다 안겨주고 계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존희거리 건설자들에게 수많은 꿈과 노루를 보내주신 소식과 전국 청년동맹 일꾼들이 백두산 밀영 고향집에로의 답사행군대가 혁명의 성산 백두산에 오른 소식, 그리고 당송에 대한 정치 용어를 해설한 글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3면이 백두산 대학의 성스러운 교단을 지킨 사람들 이런 제목으로 백두산의 오목한 자연 환경 속에서도 혁명의 성지를 빛내어가는 백두산 밀영지구 혁명전적지 관리소의 강사들과 관리원들을 소개한 기사와 당세포 비서들이 지녀야 할 낙천성, 청렴결백성에 대해 쓴 기사를 비롯해서 여러 단위 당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송천강 은하공장 창립 신돌 기념보고회가 진행된 소식과 정치의식 제고에서 나서는 중요한 문제인 정치적 감각의 배양에 대해 쓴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당이 바라고 시대가 요구하는 곳에서 나라 위한 일에 몸과 마음을 깡그리 바쳐가는 각지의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강원도에서 백수십 명의 여성들이 당결정 관철로 들끓는 전구들로 진출한 소식과 애국의 힘, 단결의 힘으로 올해의 힘차게 내짚으며 위헌 창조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 올리고 있는 삼수 림산사업소 일꾼들과 노동계급의 투쟁 기풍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이 인민을 위한 일감을 부단히 찾아 실천해 나가는 평성시 일꾼들의 혁신적인 일본세를 소개한 기사와 농기계 생산단위 일꾼들과 기술자, 근로자들이 질 좋고 능률 높은 농기계를 더 많이 생산하여 농촌에 보내줄 데 대해 쓴 기사를 비롯해서 여러 건의 기사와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6면이 인민의 낙원인 사회주의 사회와 인간의 생존권이 무참히 짓밟히는 자본주의 사회의 판이한 현실에 대해 쓴 기사들을 싣고 여러 나라들이 팔레스티나인들에 대한 이스라엘의 대량 살육 만행을 규탄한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과 상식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이 더욱 백배해지는 인민의 신념, 위대한 당중앙을 따르는 길에 언제나 승리가 있다. 이런 제목의 기사를 싣고 우리 청년들이 불같은 애국 열의를 다시금 높이 발휘할 수 있는 새 활무대를 펼쳐주시고 주실 수 있는 사랑과 믿음을 다 안겨주고 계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존희거리 건설자들에게 수많은 공과 노로를 보내주신 소식과 모범적인 단위들과 기대들의 26호 모범기대 수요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무위원회 정령, 그리고 석탄공업성에서 탄광들의 현행 생산과 전망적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과학기술적 문제들을 푸는데 힘을 집중하고 있는 소식과 수산성에서 양호를 발전시키기 위한 사업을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어버이의 사랑 싣고 인민의 기쁨 싣고 전차는 달린다 이런 제목으로 화력 서평양 로선 무궤도 전차 522호를 타고 쓴 기사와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시대를 대표하는 기념비적 창조물인 마식령 스키장을 소개한 기사와 법규 해설 철길관리법에 대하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이 일꾼들은 인민을 위한 일에서는 레일이 있을 수 없다는 관점을 지니자 이런 제목의 기사와 모범 살림군 칭호 쟁취운동을 활기 있게 전개해 나가고 있는 문덕군 인민위원회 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독림군 인민회의 대의원들이 지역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대표로서의 본부를 다해 나가기 위해 헌신하고 있는 소식과 함경북도 농촌경리위원회 일꾼들이 과학농사 실현을 올해 농사의 관건으로 틀어쥐고 선진농법 도입을 위한 영농준비에 계속 힘을 넣어 착실한 담보를 마련해 나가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과수부문에서 과일맛 경쟁 열풍을 더욱 고조시켜 나갈 데 대해 쓴 기사를 비롯해서 여러 건의 기사를 싣고 국제 소식들과 해외 주둔 미군은 지역 평화의 암적 존재라는 데 대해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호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